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이제 산상수훈 강의가 계속되는데요. 팔복을 마치고 이제 그 이후의 구절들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 같이 보면서 소금과 빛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어제까지 우리는 1절부터 12절까지 팔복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팔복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 사람들의 정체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즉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들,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필요하는 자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됩니다. 애통하는 자, 자신의 참모습을 깨닫고 부르짖는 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시는 말씀처럼 그들은 위로받을 것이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할 것입니다. 온유한 자, 온유하다는 것은 말씀으로 길들여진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깊어지는 관계를 맺습니다. 말씀으로 길들여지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또한 복을 받기 위한 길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제는 자신을 위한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이제 삶의 목적과 방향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즉 용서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적에 우리 또한 예수님의 그 용서, 하나님의 용서를 더 깊게 매일매일 순간순간 경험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자신 안에 이미 주님의 샬롬이 이루어진 자입니다. 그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바로 이제는 십자가의 길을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13절부터 이제 16절까지는요, 팔복을 지닌 사람들의 역할, 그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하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늘나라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 라고 명령형으로 말한 것도 아닙니다. 소금이 될 것이고 빛이 되리라는 미래형에 대한 예언도 아닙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너희는 곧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이미 하나님 나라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 하나님 나라 사람이지만 동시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의 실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까요? 소금이 되라라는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아이들은 설탕을 좋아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설탕보다는 소금입니다. 설탕이 없어서는 살 수 있지만 소금이 없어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설탕은 성인병을 유발하지만 소금은 치료합니다. 인간은 크게 물과 소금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평상시 평화로울 때는요, 필수품에 대한 그 귀중함을 모릅니다. 희귀할수록 가치가 나갑니다. 보석이 비싼 이유는 쉽게 구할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희귀품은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그 가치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 같은 이러한 사태를 겪으면서 전쟁 상황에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희귀품이 아니라 필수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 쌀, 휴지와 같은 필수품들이 그 어느 때보다 귀한 것을 우리는 경험해 보았습니다. 생사 여부가 왔다 갔다 할 적에 비로소 필수품이 정말 필요한 것임을 압니다. 소금은 흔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고대로부터 귀히 취급을 받았습니다. 옛날부터 서양이나 또 우리 동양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요, 때로 병사들이나 일꾼들의 그 월급을 봉급을 소금으로 지급한 적이 있습니다. 봉급으로 지급되는 소금을 라틴어로 특별히 살라리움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지금 샐러리의 원형이 되는 것이 바로 소금을 가리키는 salarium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소금은 흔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소금은 제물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레위기 2장 13절에 보면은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소금이라고, 너희는 소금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구별되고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가정, 내가 있는 직장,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소금은 맛을 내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살맛 나는 맛을 내라는 것입니다. 싱거운 남편을 멋과 맛을 내는 남편으로 만드는 것이 소금된 아내의 역할입니다. 싱거운 아내를 멋과 맛을 내는 아내로 만드는 것이 신앙 있는 남편이 할 일입니다. 무엇으로 맛을 냅니까? 바로 예수님을 닮은 성품으로, 삶으로 살맛 나는 공동체를 이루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진실, 온유, 그리고 절제를 통해서 싱거운 세상, 더러운 세상, 타락한 세상을 비추고 맛을 내어 살맛 나는 세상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또 소금은 무엇입니까? 살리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소금은 우리의 인체에서도 음식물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이지만 소금 자체로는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소금이 중요하다 해도 소금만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소금의 진정한 맛은 자신의 짠 성질로 인해서 다른 것을 살릴 적에 비로소 가치 있는 진정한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다른 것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소금이 과자에 들어가면 과자의 맛을 살리고, 김치에 들어가면 김치의 맛을 살리고, 여러 가지 음식에 들어가면 그 음식을 살립니다. 모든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서 그 음식의 본래의 맛을 최대한으로 살려주는 것이 소금의 역할이고 소금의 맛입니다. 만일 음식에 들어간 소금이 다른 양념과 어우러지지 못하고 계속해서 짠맛만 낸다면은 그것은 오히려 그 음식을 죽이는 것이 됩니다. 소금이 김치에 들어가면 김치의 맛이 나야지 소금의 짠맛만 계속 유지하면은 그것은 소금 역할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금은 아무 매력도 없는 독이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소금의 맛은 짠맛이 아니라 비로소 살리는 맛으로서 가치를 인정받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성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있음으로 다른 사람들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서 다른 사람의 맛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내 성품이 녹아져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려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소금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사명입니다. 내가 녹지 않고 소금 그대로의 맛을 내려고 한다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인생입니다. 자기 맛을 끝까지 주장하는 인생, 자신만을 드러내고 인기를 누리는 인생은 짠맛만을 나타내는 소금처럼 참으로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영성의 완성은 홀로 거룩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성도라는 것이 별거 없습니다. 공동체를 잘 이루면 그 성도의 영성이 좋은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사는 지역의 마을 공동체, 일터 공동체, 가정 공동체를 잘 이루는 사람이 영성 있는 사람이요 예수 닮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맛을 잃어 어디에도 쓸모없는 소금이란 바로 자기 자존심에 갇힌 사람입니다. 자존심만을 꼭 쥐고 있어서 자신이 항상 잘하고 자기 말이 항상 맞는 틀림없는 말이고 자신만이 옳고 자신만이 깨끗하다고 나타내는 사람은 진정한 맛을 낼 수 없습니다. 자기 맛을 끝까지 고집하다가 결국은 음식과 함께 버려지고 맙니다. 나도 죽고 공동체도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존심을 버리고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절대로 우리 안에서 좋은 것을 끌어낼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사람 그 자체가 때로는 악으로 행사됩니다. 나를 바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고 지혜와 힘을 주시고 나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좋은 것을 끌어내고 그를 높여 귀히 여김을 받는 그러한 복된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은 비추기 위해 있습니다. 남을 비추기 위해 있는 것이지 자기 자랑을 위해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비추는 것은 무엇입니까? 태양이지요. 그런데 어느 누구도 태양을 그대로 바라만 보면 눈이 상합니다. 태양을 직접 보면 눈이 멉니다. 태양의 빛은 비추어주는 사물을 통해서 태양을 아는 것입니다. 내 빛이 아무리 빛나도 비치는 대상이 없다면 내 빛은 남을 눈멀게 하는 독이 되는 것입니다. 태양은 자신을 비추고 빛을 자랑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며 자라게 하며 열매를 맺게 하는 등 모든 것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의 역할도 빛의 역할도 결국은 살리는 것이요 비추는 것이요 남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세상이 우리가 제 역할을 하는지 뚫어져라 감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국가로부터 가장 많은 지원을 받는 것은 사찰입니다. 문화재를 보호하고 있다는 이유로 갖가지 명목으로 국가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가끔씩은 나온다 할지라도 사찰이 부패했다고 조사하며 신문에 내고 방송에 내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여기저기서 감시합니다. 여기저기서 신문에 내고 방송에 냅니다. 억울한 게 아니라 우리가 바로 산 위의 동네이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산 위에 두어서 세상을 비추게 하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이 역할을 못할 적에 세상은 우리를 고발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 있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면은요, 돈주머니를 꼭 쥐고 있는 가룟 유다의 팔 밑으로 소금병이 넘어져서 쏟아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흘려넘기기 쉬운 장면이지만 다빈치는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소금의 맛, 빛의 역할을 잃어버리게 될 적에 우리의 모습이 다름 아닌 가룟 유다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밝힐 뿐이니라. 요즘에 세상을 보면은요, 밟히고 있는 교회, 밟히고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팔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깨달은다면 우리는 이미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고 빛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서 빛된 역할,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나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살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참된 빛으로 소금으로 오늘 하루도 그 역할을 다하시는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예수님의 그 선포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신 말씀도 예언으로 주신 말씀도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람인 우리는 이미 그러한 존재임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 맛을 잃은 소금이 성도가, 교회가, 빛을 잃은 교회가, 성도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맛을 잃어버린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주여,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입니다. 예수가 빛이시기에 그분을 따르는 우리도 빛이고 또한 소금입니다. 함께 찬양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추고 우리의 영혼을 비추도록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아멘.